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 큰 희망과 설레는 마음으로 가슴 벅찬 임인년 새해를 맞이합니다. 해를 넘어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의 어려움 속에서도 소중하게 틔워낸 변화의 싹을 꽃피우고 열매 맺을 중요한 한 해가 밝았습니다. 상처에 아픔을 견딘 조개가 진주를 만들어내듯이 감염병의 긴 터널을 지나고 나면 우리의 새로운 날들은 진주보다 더 빛날 것이라 확신합니다. 시민 여러분, 2022년 새해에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 확신이 되고 그 확신이 현실이 되는 해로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. 임인년 용맹하고 강인한 검은 호랑이의 해를 맞아 시민 여러분의 바램들이 모두 이루어지고 활력 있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